방해하는 사람은 없고요. 그래서 당대 최고의 그 유희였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을 이제 건번해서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저렇게 기생 학교라고 하는데 사실은 기생 양성소예요. 당시에는 그 일본의 통제에 있었기 때문에 경무국에서 학교를 통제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3년제 학교입니다. 3년제 학교고 보시면 인력거가 보이잖아요, 저 중간에. 왜냐하면 기생분들은 절대 땅을 밟아서는 안 됩니다. 왜? 격이 다른 분들이기 때문에 늘 항상 집 문 앞에 나오면 인력거에 발 하나 올려서 다니시는 거지 걸어 다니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리집도 인력거로 꼭 불렀고요. 만약에 급하게 이렇게 하게 될 경우, 모셔올 경우에는 택시를 보냈습니다. 택시를 보낼 만큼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왜냐하면 전통 예와 악문화를 유지했던 품격이 높은 기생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사진은 그보다 조금 후대의 사진인데 이제 차츰차츰 사람 수가 늘어나니까 건물도 새로 짓게 됩니다. 여기 입학금도 있고요. 시험 보고 중간 시험, 기말 시험도 있고 탈락도 있습니다. 그래서 못 따라오는 사람은 자퇴해야 됩니다. 여기 받는 기준은 12살 이후에 받습니다. 왜냐하면 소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최소한 그래도. 그래서 여기 이제 오면 저 위에 있는 분들이 이제 기념사진 찍겠다 그러니까 나와서 보이는 내용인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더 재밌는 사진인데, 이건 대동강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당시 한 200명이 넘는 학생들이었어요. 1학년, 2학년, 3학년. 교과목의 수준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보다 훨씬 높습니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이렇게 해상도 높게 가까이 보시면요, 사람 인물이 아주 참 재밌습니다. 이분들이 말하자면 대중스타의, 말하자면 인력 풀이 되고, 이분들이 결국 대중스타의 모든 토대가 되는 분들이 되는 겁니다. 이건 또 가장 최근의 기생학교죠. 말하자면 이제 증축을 하면서 점점 점점 커져갔을 때의 모습을 그린 거고, 바깥에 좌측에 보이는 저 끝에 있는 게 바로 대동강입니다. 강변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양은 당시에 요리집도 다 강변에 있었고요. 어떤 놀이시설이나 모든 것도 다 강변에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 3학년 교과목의 그 수업 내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국어는 일본어를 배우는 거고요. 서화는 붓글씨를 가르치고요. 그 다음에 3교시에는 가곡을 부르는, 이 가곡은요, 앞서 말씀드린 예와 악의 음악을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처럼 요즘 가곡 그게 아니고요. 수준 높은 우리나라 음악을 가르쳤습니다. 네 집회는 일본 민요입니다.
일본 창을 가르치고요. 잡가라는 부분은 사실은 이 잡가가 문제가 되는 게 기생분들한테 이제 이게 오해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육자백이나 양산도처럼 민요풍의 노래는 사실 학교 수업에서 안 가르쳤습니다. 품이 낮기 때문에. 그런데 손님들이 무식한 분들이 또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잡가를 가르치게 된 거죠. 사실은 이거는 안 가르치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본인들 그 기록에 보면. 가복습은 노래 연습을 또 저녁에 이제 6교시 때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 토요일 놀토가 없습니다. 당시에는. 토요일 날 다 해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필수적으로 다 배워야 쓰고요. 특히 서양 춤이라든지 댄스 같은 경우 선생님을 초대해서 수업 시간 사이사이에 따로 배웁니다. 여기서 3년을 딱 졸업을 하면요, 우리나라 대중스타의 기본을 다 배우는 거예요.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연예인 기획사무실이죠. 매니지먼트. 모든 걸 다 배웁니다. 이분들이. 당시에 졸업 앨범입니다. 졸업식 때 합니다. 근데 기생분들의 졸업식이라 축사해줄 사람들이 없습니다. 창피해서 안 옵니다. 그 명사들을 불러도 안 와갖고 그냥 교장 선생님이 그냥 열심히 살아라. 요리집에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얘기죠. 제가 이 졸업 앨범 중에 유독 요걸 하는 걸 하면 왕수복이라는 사람은 가운데 있습니다. 이따가 설명을 장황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앨범 사진을 보게 되면 당시의 상황을 너무 잘 알 수가 있고요. 이게 수업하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 시조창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창을 이제 저 칠판에 적어두면 이렇게 삥 둘러 앉아갖고 스승이 창을 하나씩 불러주면 따라서 풀고 그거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죠. 이 사실 애띤 얼굴들이고요. 이런 사진이 참 남아있다는 게 지금도 좀 신기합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었냐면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방문을 할 때 평양을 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기 구경하러 갑니다. 이게 어떤 그 명소 중에 명소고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곳이었습니다. 자, 이게 수업 장면인데 뒷모습 보십시오. 참 어마어마한 그 어떤 느낌을 갖지 않으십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사진을 보면서 감명을 받습니다. 야, 저렇게 배웠구나. 저분들도. 근데 저분들은 자부심이 컸죠. 자기들은 명기, 어떻게 뛰어난 기생들의 후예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월사금이나 입학금을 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수준이 있었습니다.
붓글씨를 하는 건데, 여기 평양 기생학교 출신 분들이 죽음의 미술 대전이라고 하죠. 우리 흔히 요즘은 국전이라고 하고요. 옛날에는 선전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미술 대회. 이런데 늘 입상을 합니다. 이분들이. 왜냐하면 스승들이 당대 최고의 서예가를 초빙합니다. 그래서 아주 뛰어난 붓글씨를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니 공연장을 만듭니다. 이쪽 유심히 사진을 보시면요. 사진을 좌측 끝에 보면은 쪽문 모양으로 문 하나가 이렇게 열린 것처럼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무대에 나오기 위해서 뒤에서 있는 그 무대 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와서 이제 비상학교를 견학하면 공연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럼 저렇게 가야금이나 악기를 갖고 나와서 연주를 해주고 뒤로 이제 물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떤 무대 설치까지 다 있는 요즘으로 따지면 거의 예술대학 정도 수준이에요, 사실은. 이분이 바로 왕수복이라는 그 평양 기생 출신으로서 대중가수의 시초가 되는 분입니다, 사실은. 이 왕수복이라는 분은요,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분이 이야기했던 평전 같은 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처음으로 썼는데요. 왕수복이라는 분은 얼마나 유명했던 분이냐면요, 당대 히트곡을 이렇게 발매를 해서 평양에서 공연을 하면요, 당시에 그 비행기가 평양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경성의 공연에 이제 옮겨 탈 정도로 그 당시 최고의 공연을 했고요.